안녕하십니까, 안봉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의견으로 삼겹살을 먹게 되었습니다. 맛있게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로입니다.
금요일날부터 일요일까지 2박 3일 동안 변산반도를 다녀왔는데요. 날씨도 좋고 채석강, 변산해수욕장, 격포 해수욕장, 격포항 다 좋았어요. 처음에는 이제 차 끌고 변산반도로 향했고, 맨 처음에 간 곳은 변산해수욕장으로 갔습니다. 갔더니 일단 공사 중이라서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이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변산 해수욕장 근처에 인근에 그 횟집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도다리 회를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어머니께서 그거를 회를 떠서 먹으려고 했었는데 도다리는 없고, 그래서 이제 광어회 1kg 광어회를 회 떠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어디냐, 변산해수욕장 지나서 경포로 가는 그 도로 끝자락, 이제 1차선 도로 들어간 그 초입 부분에 이제 저번에도 한번 갔었었는데 갔더니 사유지라고 해서 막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 사유지 안쪽으로는 안 들어가고 그 사유지 막은 입구 거기서 차를 마치고 캠핑을 했습니다. 회도 먹고 삼겹살도 구워서 같이 먹고 했었는데요. 그거 광어회하고 같이 바다 이제 전망도 보면서 너무 좋았어요. 이제 어부 이제 어선을 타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하산을 하고 계셨고, 그 다음에 노을 지는 모습도 정말 좋았고, 그 다음에 사람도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냥 공짜로 해준 것 같은데?
그렇게 이제 저녁 예, 돼서
또 줬잖아.
끊었는데 그거까지 35,000원에다가 이 시간에 35,000원이야.
일단은 저희 우리 고양이 이제 냥이를 몇 마리 키우는데요. 가장 이제 캠핑을 자주 갔었던 안봉이를 데리고 캠핑을 같이 갔었는데 같이 자고 너무 좋았었어요.
거기 내가 이거 봤어. 35,000원인데 오일 들어간 거 하고 그래서 6만 원 많이 안 받으면 다행이지. 자기는 많이 안 받는다고 바가지 세고 그때 안 한다고 많이 안 받는다고.
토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그래서 초등학교 때 그거는
네, 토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이라 그런지 캠핑하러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적한 쪽 끝쪽에 자리를 잡고 캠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풍력발전소도 있어서 거기 어머니랑 같이 구경도 하고, 그 다음에 삼겹살에 삼겹살 다 먹은 후에 김치볶음밥 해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저런 어머니랑 일상 중에 주고받는 대화 많이 즐겁게 했고, 그러고 나서 다음날 이제 누나가 알려준 이렇게 해서 옛날 추억의 과자도 팔고 하는 그런 장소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어머니랑 같이 즐겁게 구경도 하고, 그 다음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